안녕. 아이고, 오늘은 구독자님이, 아이고, 저 멀리 부산에 계시는 구독자님이 빨리 안 올린다고 전화 와가지고 뭐라 계시. 자기가 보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대에 안 올리셔서, 안 올려가지고 뭐라 게 인숙씨 미안합니다. 늦게 올리고. 오늘의 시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순금 이십이만 이천 원, 매입 이십일만 오천 원, 십팔 케이 판매 십팔만 이천 원, 매입 십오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우리 그 구독자님 중에서 또 두 시 반 이후에 또 문자로 댓글로 그 정답을 맞춰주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분한테 제가 어, 조금 늦었지만 어, 두 시 반까지 보내달라는 걸 늦었지만은 그래도 성의를 봐서 제가 오늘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기다리지. 좀 이따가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자가 뭘 많이 피곤한 모양. 피로회복, 자양강장, 영양공급. 이거 니 먹는 거 아이가?
맞아요.
젊은 사람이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이제 그럼 오늘도 우리 나효리 어머님께서 도시락을 또 맛있게 사주셨는데 오늘은 뭐뭐가 나왔는지, 뭐뭐 사주셨는지 한번 볼까요? 에... 시금치! 내가 좋아하는 시금치. 옛날에는 시금치가 맛이 별로였는데 요즘은 나이 먹으니까 시금치가 달아. 이거 뭐지?
코다리.
코다리 찜.
엄마가 손수 말랐어요.
에헤, 참. 또 바다에 가가지고 또 배 타고 나가셔서 코다리 잡아가. 그니까 벌써 몇 년 전에 잡으신 거네.
며칠 전에 잡아서 봉순이가 뒤로 베란다 들어가가지고 자꾸 먹으려 하다가 또 두드려 맞았어요.
음, 손수 말리시고 잡으시고 말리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거는 톳 가신 김에 요 톳도 땄네.
네. 음.
음. 이건 다, 이건 뭐야?
쌈장.
헤헤이. 봤지요? 얼마나 잘 챙겨주시고 이러가 매일 잘 먹고 삽니다 우리는. 좀 요 은실이가 선물한 요 최첨단 장비에 딱 거치를 하고 또 방송에 들어가야 되겠죠.
아. 앞에 높은 것들을 치워야 돼. 여기 반찬이 뭔지 이런 게 다 보이지. 안 그렇습니까? 이렇게 살짝 돌려야 돼. 레인룸 어떻더노? 보기보다 너무 적지?
좋아요. 너무 좋. 나는 혹시 클 줄 알았는데 실제는 우 하고.
너무 적구나. 그하고 너무 많이, 사람을 너무 많이 때려가지고 타이밍 한 네 명씩 때려야만 되니까.
근데도 뭐 고마워 한 번에 경험은 뭐. 사장님,
난 보기보다 많이 좀 실망했다, 레인룸.
사장님 저거 좀 주세요.
뭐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사람이 한 열 명 들어가니까 좁아. 너무 서이새끼 자꾸 비가 안 오나.
음.
좀에만 가면 사람 보지 비 안 오고 또 센서 감지를 꼼꼼해가 센서를 감지를 또 못하니까 잘 못하는 데도 있고 이러 비 많이 맞다.
어, 웬일이야?
네.
계란에 양념을 했네. 너무 싱겁다 하겠는데 소금 뿌리니까 좀 맛이 나. 인간 된장김치 이건 엄마가 좋아해.
니베아 크림이 뭐하고 똑같다고?
라메르.
라메르. 니베아 크림이 라메르하고 성분이 완전 똑같대요. 라메르는 얼마 하는데?
삼십 대에서 오십 대. 그러면
금액. 라메르는 금액이, 금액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니까 사십만 원 치면 양은 똑같나?
음. 나는 이거 좋아해요.
니베아가 더 많은데 니베아는 오천 원. 그럼 니베아 많이 받으면 괜찮아. 음. 뼈 씹어 물라 했어. 뼈 너무 크다 커.
음.
뼈가 그냥 우리가 진해 크기만 해. 진해.
사람들 건강검진 받아요?
어.
몇 시에?
뭐?
야근. 어, 전화. 응? 응, 먹고 있어. 도시락. 응. 음, 이따 전화할게. 응. 응? 응, 가게 이제 밥 먹고 전화해줄게. 응. 응, 사왔다. 있다. 가, 가게 있다. 알았다. 밥 먹고 전화할게. 좀 응. 뭐라고 했지, 전화가. 응. 약 안 받았어요, 사장님? 왜요?
나라에서 해주는 거야.
아니, 대장이랑은요.
나라에서 해주는 거라니까.
그럼 그걸 추가해가 하면 돼요, 사장님.
응?
추가 돈 내고 추가하면 된다고 하는 김에. 나라에서 하는 건 피검사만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목 나온다. 피내만 나온다.
네.
그거 갔다가 또 묘지 아버지,
성명?
응? 아버지도 보고. 그래 공동묘지잖아.
응.
응, 네, 또 이거 한번 오신다. 인터넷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음. 몇 달이 지나고 있어요?
응?
아니에요, 지나갔어요.
오늘도 문제 하나 내봅니다. 음. 제가 건빵을 하고 있는데요. 건빵. 제가 하는 건빵 이름이 뭘까요?
저번에 했잖아요.
이름이 뭘까요?
뜻도 맞춰야지.
뜻도 맞춰주세요. 세 시까지.
사장님 이거 입금해주세요.
세 시까지. 우리 가게 이름과 뜻.
팔팔오공 삼삼삼이 보내주시면 선물이 팡팡! 팡팡! 우리 서회장님 어제 대구 오셨다 하셨는데 얼굴도 못 보고 막 급해갖고 그냥 올라갔는데,
음.
서회장님 또 이야기 나누면 엄청 구독을 매일 하더라.
아흠.
음, 음. 또 서울에 또 우리 요트계의, 우리나라 요트계의 대부 박근우 대표 또 매일 구독하고 계시네.
음, 음.
거의 막 준영이가 요새 좀 뜸해.
음, 음.
준영이가 요새 좀 뜸해. 물 파러 다니노. <clears throat> 우리 조 회장, 조용상 회장도 좀 뜸하고.
용상. 용상이 사촌, 사촌이래. 그분이죠.
맞지?
사촌 아들.
음. 민주 씨는 좀 보고 있는가 모르겠네. 민주 씨. 나? 이건 누구 김치인가?
우리 김치. 왜요? 두 개 틀려요.
음, 간이 세다, 아니야?
두 개 다 틀려. 이건 겉절이고. 이건 김장이니까 내년까지 먹으려면 좀 짜게. 이건 보쌈 먹을 때 그때 먹었던 김치. 그건데 냉장고에 있던 거. 여기 가게.
좀 짜봐.
음.
간이 세. 먹는다.
내년까지 먹을 거는 간이 세야 되잖아. 김장은. 그래서 이제 물이 나오면서.
우리는 모임에 나가면 그럼 이 차는 거의 커피, 음, 일 차는 밥, 또 이 차는 거의 커피겠네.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 잘 안 먹어. 흐름이 끊기니까.
음.
어, 술 드셨어요?
음.
그 전날 더 많이 드시고.
언제? 우리하고 먹었나? 니 정말 안 먹나?
난 많이 먹죠. 우리 아까 죽는 줄 알았다.
그냥 특별한 날인 거 술을 한 잔 했지. 니 지금 왜 옷 입는 게 몇, 몇, 몇 개고?
열 개는 안 돼요.
많이 때리 잡았네. 많이 때리 잡았어. 다 동물 거야, 이거.
응. 아니요. 가짜 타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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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목걸이 좀 올려.
네.
아니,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식사하고 계시네요. 커피 아니 괜찮아요. 저희 커피 먹으러 갈게요.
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 목걸이 매직 사이즈.
네.
식사.